20절 보십시오. 내가, 저예요, 여러분들이고 우리예요. 이스라엘을 말하는 것이죠. 내가, 오늘 말씀에서는 내가, 내가 이게 중요해요. 내가 옛적부터 네 멍에를 꺾고 네 결박을 끊으며 말하기를 나는 순종하지 아니하리라 하고 모든 높은 산 위에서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너는 몸을 굽혀 행음하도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자들 중에 과연 오늘 말씀처럼 이렇게 나는 순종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여러분 예수를 믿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그죠? 적어도 여러분 그런 사람들은 없지 않을까요? 나는 순종하지 아니하리라. 예. 그런데 무엇을 보면 그렇다라는 거죠? 보시면 모든 높은 산 위에 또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그렇죠? 거기서 몸을 굽혀 행음하는 거, 그걸 보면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 말로는 마음으로는 나는 순종하지 아니하리라 하고 작정하고 사는 사람은 없대라는 거죠. 그런데 그가 사는 삶을 보면, 그가 하는 선택과 결정을 보면 나는 순종하지 아니하리라, 이런 선택과 결정을 하고 살더라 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높은 산에 올라가서 기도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네. 여러분, 높은 산에, 그것도 모든 높은 산에 올라가는 이유가 뭘까요? 오살리 기도는 높은 산은 아니지만 한 8년을 계속해서 계속 기도하러 다닌 것 같아요. 신학생 때도 한 11시쯤 되면, 12시쯤 되면 학교 뒷산에 올라가는 거예요. 기도하러, 산기도. 그리고 3시, 4시까지 그런 생활을 여러 해를 해봤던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간절함 때문 아닐까요? 절실하고 절박한 문제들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 근데 여러분 여기서 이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는 우리가 높은 산에 올라가서 예배하는 대상이 누구죠? 바알이에요. 바알. 삶의 풍요와 그 풍요로 말미암아 안정감을 준다는 바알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바알신, 몰렉신을 섬기려고 높은 산에 모든 푸른 나무 밑에 올라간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러면 잘 들어보세요. 우리가 해볼 수 있는 질문이 하나가 생겨요. 어떤 질문일까요? 아니, 그럼 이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해서는 안 간절했나? 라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는 안 절실하고 안 절박했나?
그런데도 안 되니까 모든 높은 산 위에 올라가서 바알을 구하지 않았을까? 라는 질문이 여러분 되어지더라는 거예요. 묵상하며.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께 대하여 그렇게 간절하고 절실하고 절박하게 그분을 찾았는데 하나님은 그 절실함에 대하여 가만 계셨을까요? 이렇게 질문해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 두 가지가 중요해지는구나 라고 깨닫게 되어지는 게, 첫째는 뭐냐면 여러분, 삶에서 말씀대로 말씀을 따라 사람이었는가라는 거예요. 예. 보세요. 하나님을 믿습니다. 제가 주님을 예배합니다. 예. 내 마음의 한 자리, 그 가장 중요하고 소중한 자리에 당신을 모시고 싶습니다 라고 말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는데, 정작 내 삶에서는 내가 말씀대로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이었는가 라는 거예요. 네. 하나님이 절실하다, 내 삶에 이 문제가 해결되는 게 절실하다라는 것과 내 삶에서 내가 하는 선택과 결정들이 말씀을 따라하는 결정이고 선택인가, 이건 별개 문제다라고 하는 거예요. 네. 내가 절실해요 라고 말하지만 내 삶의 선택과 결정은 하나님의 말씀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그런 나의 정욕을 따라 하는 선택과 결정을 하고 산다면 우리에게 어떤 결과가 주어지겠어요? 내가 하나님께 너무 절실했는데, 너무 절박했는데 왜 하나님 그분은 내 삶을 고치지 않는 것이? 왜 그 사람을 바꿔놓지 않는 것이? 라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서 높은 산에 올라가 바알을 찾았다는 얘기는 뭐예요? 하나님 말고 말씀이 말씀하시는 말고 다른 방법과 다른 선택들을 통해서 일단 어쨌든 나는 하나님 좀 풍요롭고 봐야 되겠어요. 저는 좀 안정감 있게 살고 봐야 되겠어요 라고 하는, 여러분, 이 모순된 삶 속에 우리가 빠져들지 않는가 라고 하는 거죠. 이찬수 목사님을 만날 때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아버지 얘기를 잠깐 하시더라고요. 아버지 목사님이셨거든요. 저 시골에 10명 남짓한 교회 목사님이셨어요. 수십 년을. 성도들끼리 그 몇 명 되지도 않는데 싸우고 이런 일도 허다하고, 목회를 어떻게 하면 좀 더 잘해볼 수 있을까? 그래서 산에서 40일 작정 기도하시다가 병을 얻어서 돌아가신 거잖아요. 이찬수 목사님이 아버지의 죽음을 보면서 아버지 삶이 이해도 안 되고 해석도 안 되더래요. 너무 허무하더라는 거예요. 네. 뭐야 이게.
근데 여러분, 시간이 세월이 지나서 이분이 뮤지컬을 보셨는데 뮤지컬이 다 끝났는데 너무 재밌었대요. 그러니까 관객들이 커튼이 다 닫혔는데도 박수가 끊이질 않는 거예요. 막 함성을 지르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뮤지컬에 나왔던 등장인물들이 전부 다 다시 나와가지고 쭉 서서 인사를 하더라는 거죠. 이게 뭐예요? 커튼콜이에요. 그렇죠? 예. 뭐 또 음악 같으면 우리가, 그렇죠? 한 곡 더 들려달라고 막 또 그러잖아요. 그때 이 장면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아버지가 확 떠오르더래요. 아버지가 이랬겠구나. 그분의 결론이. 아무도 세상에서 안 알아주고 어떤 사람도 안 알아주는 그 시골에서 시골 목회, 10여 명 남짓한 그 성도들 데리고 아둥바둥 그들을 정말 말씀으로 잘 세워보겠다고 열심히 목회하시다가 그리고 더 잘해보시겠다고 40일 작정하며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셨을 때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이 참 박수치면서 너무너무 잘 살았다 너. 너무 고맙고 너무 수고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버지를 알아주시는 그림이 확 오버랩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버지가 해석이 됐대요. 아버지의 목회가 해석이 됐대요. 그리고 본인도 하나님 아무도 알아주지 않지만 하나님이 보내신 그곳에서 그 사람들과 내 현실 속에서 정말 하나님 바라보며 제가 살고 목회하겠습니다. 이게 되어지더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무엇을 손에 쥐었는가? 지금 내가 무엇을 가졌는가? 지금 내가 어떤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거 전부 내가 보기에 또는 세상이 보기에 또는 사람들이 보기에 아닙니까? 그죠? 우리가 가장 많이 치우쳐 사는 삶은 어때요? 내가 보기에. 내가 보기에 이건 아니에요. 내가 보기에 이건 안 행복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 자꾸 내가 하는 선택과 내가 하는 결정들을 하는 거예요. 우리한테 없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게 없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여러분, 하나님의 구속사가 뭐예요? 하나님이 보시기에요.
세상 사람들은 너무 찌질하다. 그리고 어떻게 살아? 근데 나는 그 남편과 그 아내와 그 자식과 그 부모와 그 현실에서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하나님 보시기에 묵묵하게 내게 주신 삶을 받아내며 감사하며 그렇게 말씀대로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께서 정말 커튼콜 할 일 아니겠어요? 너무 고맙다. 너무 잘했다. 여러분, 그렇게 박수칠 일 아니겠냐고요. 내가 보기에는 있고 세상이 보기에는 있고 사람들이 보기에는 있는데 하나님 보시기에가 우리한테 없는 거예요. 내 마음에 안 들고 내 성에 안 차고, 그죠? 그러면 지금 내게 주신 현실, 지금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말씀을 따라가는 사는 선택과 결정과 방법을 하지 않는다 라는 거죠. 여러분 말씀을 다시 보세요. 20절의 말씀에 밑에 말씀들이 다 걸려 있어서 20절을 좀 붙잡고 씨름을 하는 거예요. 내 멍에를 꺾고 라고 돼 있죠. 내 멍에를 꺾고. 여러분, 어떤 멍에일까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삶의 자리와 역할을 멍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사람들을 멍에라고 생각하는 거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삶의 지금의 자리를 멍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놈의 멍에 때문에 확 꺾어버리고 내가 자유케 돼야 되겠다, 뭐 이런 거죠. 내 결박을 끊으며 내가 서 있어야 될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시간과 그 공간을 결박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예. 여러분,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내리는 만나 먹고 살아가기, 나눠진 땅에서 농사짓고 살아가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나도 바알을 섬겨서 한번 떵떵거리고 살아봐야 되겠다 싶은 거죠. 예. 여러분, 돈에 짜치면 로또를 사고 싶은 생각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드시나 보네요. 난 한 번씩 로또를 사고 싶은 생각이 들 때가 있던데, 그 선물 나한테 줄 때 그래서 로또 주는 선물 좋아합니다. 우리 청년 중에 한 명은 꼭 로또를 선물을 줘요. 복권. 예, 예. 여러분, 그럴 때마다 항상 제게 찾아드는 마음, 그래서 로또 사기를 포기하는 마음 뭐겠어요? 하나님을 버리고 내가 로또라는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 같아서, 예, 참 로또를 안 사게 되어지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여러분, 거기 결박이라는 단어 있죠? 모세르라는 단어입니다. 결박, 모세르. 하나님이 허락하신 하나님 안에 있는 속박이라는 뜻이에요. 지금 만일에 결박되어 있는 것 같으면 어떤 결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하나님 안에 있는 속박이에요. 그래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과 선택으로 이 속박을 받아내고 또 이기며 뛰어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 여러분 보십시오. 어찌하든 내 감정에 요구하고 내 욕구가 주장하는 대로 살고 싶어서 내 멍에를 꺾고 내 결박을 끊어내고 자유케 되겠다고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너는 몸을 굽혀 행음하는구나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 몸을 굽혀 무슨 뜻일까요? 차란다는데 포로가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몸을 굽혀 차, 포로가 되었다. 그럼 행음하도다 무슨 뜻일까요? 자나라는 단어거든요. 제가 원어 성경에 있는 그대로 해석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보내심을 팔아먹은 창녀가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행음하였다라는 뜻이. 몸을 굽혀는 포로가 된 거고, 행음하도다, 너는 창녀가 되었다. 내 부르심과 내 뜻을 다 던져버린. 네. 그래서 여러분, 두 번째 참 중요해 보이는 게 뭐냐면 무엇에 대한 절실함이고, 또 누구에 대한 절실함인가라는 거죠. 나에 대한 절실함인가? 그와 현실과 상황과 처지에 대한 절실함인가? 아니면 말씀대로 안 사라지는 나에 대한 절실함이 내 죄를 보고 인정하게 되고 그만치 그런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의 은총, 이걸 감격스러워하는 그런 선택과 그런 방법으로 나아가는가. 그래서 여러분, 오늘 묵상간증 꼭 읽으십시오. 묵상간증을 보시면 오늘 전체 말씀이 잘 이해되어질 수 있으세요. 해석되어질 수 있고. 노형준 이라는 분의 묵상간증인데, 21절을 보십시오. 내가 너를 순전한 참종자 곧 귀한 포도나무로 심었거늘. 이걸 이제 다른 성경에서는 극상품 포도나무로 심었다 그래요. 좋은 포도나무가 열매가 맺히지 않을 수 없는 극상품 포도나무. 내게 대하여, 밑줄입니다. 내게 대하여.
참 귀한 포도나무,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는데 내게 대해, 하나님에 대하여죠. 이방 포도나무의 악한 가지가 되면 어찌 됨이냐. 야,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는데 어째 너는 나한테 이방 포도나무의 악한 가지가 되면 어찌 됨이냐. 악한 가지는 수루란 단어입니다. 예, 뜻은 여러분 외면하다라는 뜻이에요. 다 알면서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으니까 외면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러잖아요. 그죠? 악한 가지가 됐다는 뜻이 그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다 알아요. 근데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으니까 그냥 외면하는 거. 이게 악한 가지가 되었다라는 뜻이에요. 22절요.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잿물로, 여기 내가 잘 보셔야죠. 내가 잿물로 스스로 씻으며 내가 많은 비누를 쓸지라도 네 죄악이 내 앞에 그대로 있으리라. 무슨 뜻이에요? 예, 다른 것으로 안 된다. 네가 생각하는 그 선택과 그 방법으로 안 된다. 근본적인 이 문제 해결은 인생의 참 감격과 행복은 안 온다, 없다. 그런 뜻이겠죠. 다른 것으로 너도 안 달라지고 너의 삶도 안 달라지고 거기에 너의 사는 길이 있지 않다 라는 거예요. 내 죄악이 내 앞에 그대로 있으니 요게 문제다. 요게. 야, 요게 문제인 거야. 여러분 성경이 처처에서 내 죄를 봐야 된다고 말씀해요. 그게 열쇠라고 말씀해요. 그게 인생을 풀어가는 실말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방법 바꾼대고 안 되고 너의 죄를 보고 죄를 돌이켜야 된다 라고 말씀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거죠. 창고가 있는 거예요. 거기서 내 인생에 대한 도구와 방법과 방식을 무엇이라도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마음대로 들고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창고가 있는데. 그런데 그때 내가 들고 나와야 하는 것은 내 손에 들고 내 인생과 내 현재적 처지에 이와 덤비고 싸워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도구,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방식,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방법이어야 한다. 그걸 그 창고에서 들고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뭐예요? 그 방식이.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하나님, 내 죄입니다. 이게 그 창고에서 들고 나와야 하는 내 방식이고 내 방법이어야 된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는 말이 뭐죠? 23절 보십시다. 내가 어찌 말하기를, 그러지 않고 이렇게 말한대요. 나는 더럽혀지지 아니하였다. 바알들의 뒤를 따르지 아니하였다 하겠느냐. 골짜기 속에 있는 네 길을 보라. 네 행한 바를 알 것이니라. 발이 빠른 암낙타가 그의 길을 어지러이 달리는 것과 같았으며. 요한계시록 20장 11절 이후에 나오는 행위책. 여러분, 제가 어떤 날 그냥 꿈을 꿨는데, 이야, 내가 막 나쁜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뒤가 오싹한 거 있죠. 그리고 쳐다보니까 하나님이 책을 들고 제가 하고 있는 나쁜 짓을 다 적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잠을 화들짝 깼는데 진짜 오싹하더라고요. 다 적고 다 보시고 다 아시는 거예요. 예. 그렇죠? 내가 잿물로 스스로 씻고 내가 많은 비누를 쓸지라도 내 죄악이 내 앞에 그대로 있으리니. 근데 저 더럽혀지지 않았어요. 저 잘 살았는데요. 이게 뭐 어땠어요? 예. 바알들의 뒤를 따르지도 아니했거든요. 근데 골짜기 속에는 내 길을 봐라. 야, 내가 다 봤어. 내가 다 적었어. 내가 네 행한 바를 다 알고 있어. 발이 빠른 암낙타가 그의 길을 어지리 달리는 것과 같았고, 24절 너는 광야에 익숙한 들 암나귀들이 그들의 성욕이 일어남으로 헐떡거림 같았도다. 그 발정기에 누가 그것을 막으리요? 그것을 찾는 것들이 수고하지 아니하고 그 발정기에 만나리라. 야, 24절 정말 범상치 않게 들려요. 이 새벽에. 네. 막 이런 욕구가 일어나기 시작하면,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참 이게 알코올 중독도 그런 것 같아요. 알코올 중독하는 분들 여러 분을 만나봤는데, 목사님들이 만나본 분들 중에서 알코올 중독이 참 쉽지 않더라, 이런 고백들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분 이름이 김철기였나요? 제일 처음에 개척했던 교회. 진짜 멀쩡하세요. 술 안 하실 때. 너무 경우도 있고 너무 괜찮으세요. 3개월을 버티다가 술을 잡수시면 10일 동안 계속 술을 마셔요. 10일 동안 계속. 그래서 집이 따로 없어요. 잠자는 데가. 그냥 술 먹고 취하면 그날 거기서 자다가 깨면 또 마셔요. 깨면 또 마시고, 또 깨면 또 마시고.
근데 어느 날 겨울인데 오질 않으시는 거예요. 예. 그리고 봄에 다른 노숙자를 통해서 찾아오셔서 목사님 물어봤죠. 왜 그분 요즘 안 보이냐고. 목사님 몰랐어요? 지난 겨울에 길바닥에서 술 드시고 주무시다가 동사, 추위에 죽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주기가 있으세요. 저도 주기가 있죠. 그래서 매일 말씀 앞에 서는 게 너무 붙어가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 안에는 이 발정하는 성경에 있는 말을 쓰는 거예요. 그는 주기가 있어요. 무엇이 찾아오는 주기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연약함을 사단이 너무 잘 알아요. 예. 25절 내가 또 말하기를 내 발을 제어하여. 그러니까 여러분 24절 22절과 연결해서 보면 그 죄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시키지 않으면 계속해서 이것은 반복해서 일어난다라는 의미를 하고 있는 거예요. 주기적으로 일어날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주기적으로 일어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내가 이런 죄가 있습니다라고 오픈하며 같이 중보를 요청하고 공동체와 붙어가는 거 아니겠어요? 25절 내가 또 말하기를 내 발을 제어하여 버선발이 되게 하지 말며 목을 가라게 하지 말라 하였으나 오직 너는 말하기를 아니라 이는 헛된 말이라 내가 이방신들을 사랑하였은즉 그를 따라가겠노라 하도다. 여러분 내 발을 제어하여 이건 마나라는 단어인데요. 취소하다 그만두다 이런 것입니다. 내가 가기로 한 그 걸음을 취소하고 그만두라는 거예요. 목을 가라게 하지 말라. 이건 제발 좀 교만 좀 그만 떨어라 이런 거예요. 야, 이제 좀 교만 좀 부리지. 예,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서 여러분 26절부터 쭉 말씀하세요. 도둑이 붙들리면 수치를 당함같이 이스라엘 집 곧 그들의 왕들과 지도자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수치를 당하였느니라. 어떻게 해요? 그렇게 살다가 27절 그들이 나무를 향하여 너는 나의 아버지라 하며 돌을 향하여 너는 나를 낳았다 하고 그들의 등을 내게로 돌리고 그들의 얼굴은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다가 그들이 환난을 당할 때는 이르기를 일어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리라. 근데 여러분 제가 볼 때는 심지어요 환난을 당할 때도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리라 이 은혜가 남아있으면 다행이에요. 이 은혜가 남아있지 않는 분들도 너무 많아요. 그래서 냅두라고 그래요. 그냥 좀 저 좀 냅두세요. 예. 왜 그러겠어요? 다 안 되려는 거죠. 네. 아는데 안 해요. 그래서 말하면 냅두라고 말해요. 나도 다 알거든요 라고 하는 거죠.
예. 28절 너를 위하여, 예, 너를 위하여 내가 만든 내 신들이 어디 있느냐. 이런 그런 방법과 방식들이 어떤 것도 나를 도와줄 수 없다라는 거예요. 너를 위해서 하는 선택 같지? 근데 두고 봐라. 그것이 너를 위한 선택이 아니라 너를 죽이는 선택이 될 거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들이 내가 환난을 당할 때 구원할 수 있으면 일어날 것이니라. 유다여, 너의 신들이 너의 성읍수와 같도다. 야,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의 신들이, 우리가 섬기는 우상이, 예, 이 이스라엘의 성읍처럼 많다 라고 하는 것이니, 여러분 회개는 우리는 짧고, 그렇죠? 예, 우리 회개가 너무 짧고 우리 회개가 너무 얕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회개가 깊고 우리의 회개가 길고, 그래서 참으로 우리 안에 있는 이 죄의 근본적인 악함들이, 이 악함들이 은혜 빛 아래 밝게 드러날 수 있는 은혜가 있어서 여러분 그것과 정말 공개적으로 부딪히고 싸우며 날마다 사단이 깔아놓은 멍석에서 그 발전기가 되고 주기가 차려올 때마다 또다시 그런 악함 가운데 빠져서 저와 여러분이 불행해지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제목을 그렇게 잡았습니다. 아, 하나님이 보시기에가 없다. 이렇게 잡았어요. 내가 보기에, 사람이 보기에, 세상이 보기에 이것만 우리한테는 있고 하나님이 보시기에가 없구나. 예. 저와 여러분 안에 여러분 그냥 내가 나를 판단하고 정죄하고 결정하여 말씀이 아닌 다른 길에 우리 인생을 놓아버리는 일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요. 오늘은 남성 목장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한 가정의 남편이고 아버지들입니다. 또 아들들이고, 하나님 우리 교회에서는 또 함께 교회를 세워가는 하나님의 일꾼들입니다. 남성 목장 한 분 한 분들이 예수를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시고 날마다 말씀을 대면하여 하나님 말씀이 그 하루를 살아가는 방법과 선택과 결정의 기준이 되는 은혜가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꼭 중보기도 부탁드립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 드리겠습니다. 주여 아버지.